안.
민지 수학 다 밀려 썼어. 28점이래.
너 원래 안 밀려서도 못하잖아.
그래서 민지 우울해. 우리 맥도날드 먹으러 가자.
햄버거 먹으러 가자겠지. 맥도날드를 먹는 건 아니잖아.
그런데 이 시간에 가면 사람 짱 많겠다.
엠오더로 주문해놓고 픽업하면 되지.
야, 또 비꾸마크 또 제가 여기서는 아니지. 제로 콜라 그리고 감자튀김을 혹시
여기는 픽업되고요. 주문 앞쪽 키오스크에서 부탁드립니다.
쟤 뭐함?
한솔아, 햄버거 먹으려고?
야, 비물 세트를 주문하려고 했는데 아, 피아가 안 보여지도.
지금 엠오더로 주문해서 포장해도 돼. 맥도날드 앱에 엠오더 전용 쿠폰 있더라고.
야, thank you.
맛있는 거 먹으니까 완전 기분 좋아.